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합니다.
제 딸아이가 입었던 티셔츠에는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돈다라는 문구가 영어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문구는 요즘 문화를 대변합니다. 미국의 시사평론가인 데이빗 브룩스는 지금의 문화를 Big Me, 즉 큰 나의 문화라고 부르면서 겸손을 강조하던 문화에서 자신을 우주의 중심으로 보라고 권장하는 문화로 바뀌었다고 지적합니다. 내가 우주의 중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심에는 다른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심이 아닌 자가 중심을 차지하려니 여러 문제와 부작용이 생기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중심에 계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을 통해 하늘 보좌의 한 복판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보고 엎드려졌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중심이신 그분을 내 삶과 마음의 중심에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중심에 계실 때 세상도 내 인생도 제자리를 찾게 됩니다. 우리는 불안에서 해방되고 자유와 평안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에프이비씨 일 분 칼럼 군포 송정지구에서 하늘빛 사랑을 빚어가는 사랑빚는 교회와 함께 있습니다.